이 여야 합의 없이 전체 회의가 열려서 일방적으로 국가교육위원회법 의결을 하려는 데 대해서 우선 유감을 표시합니다. 여야 합의하에 예정된 이월 이십삼일 야당안 공청회 일정을 사 일 앞둔 전체 회의에서는 민주당에서 기습적으로 안건조정위원회 구성을 요구했습니다. 위원장께서는 여야 합의 없이 일방적으로 위원회를 밀어붙이고 민주당은 절차에 따라 진행되고 있던 법안 심사를 야당 탓하며 안건조정위로 가져가서 어, 두 시간 사십 분 만에 본안 심사 거치고, 어, 통과시켰습니다.
아, 국민의힘이 어떤 논의도 거부하고 국회에서 할 일도 안 했던 것을 어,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십일 대 국회에서 국교위법은 대체 토론을 포함해서 모두 여섯 차례나 상정되었지만 단 한 번도 진지하게 토론되지 못했습니다. 국가교육위원회 법이 그만큼 중요한 만큼 절대적 시간이 부족한 상황에서 국교위법은 매번 안건 순서가 도래하지 못하거나 논의 순서가 오더라도 야당의 이런저런 핑계로 토론을 보류시켜왔던 부분을 해소하기 위해서 그래서 국-, 안건조정위원회로 별도로 뽑아냈고, 그리고 구십 일이라는 기간 동안에 안건조정위원회를 통해서 충분한 토의가 이루어지도록 한 것입니다. 그리고 오월 달에 안건조정위원회도 두 시간 사십 분 만에 결정을 했다고 하지만 아홉 시 사십칠 분에 개회를 해서 십팔 시 이십삼 분에 산회를 했습니다. 총 아홉 시간이 걸렸고요. 아, 그동안 국민의힘은 미래교육에 대해 교육 거버넌스의 개선을 위해 어떤 노력을 했는지, 그리고 국가교육위원회가 최선이 아니라면 어떤 대안을 생각하고 있는지도 사실 묻고 싶지만 국민의힘은 지금까지 그저 반대 이후에 어떠한 대안도 제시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윤영덕 의원님, 잠깐만요. 아니, 말씀을 다 하시, 지금 나가시는 거예요? <laughs> 아니, 그렇게 말씀을 하셔놓고 또 그렇게 퇴장을 하시면 어떡합니까? 네. 국회법 절차에 따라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국회법 절차에 따라서 어, 진행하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민주주의 역사에 창피한 줄 아십시오.
<laughs> 네, 윤영덕 의원님 어, 발언 신청하셨습니다.
법으로 규정된 의정 활동과 관련한 뭐 약속들이 있는데 어, 자기 사정에 있어서 뭐 참석을 못했다고 그게 날치기 뭐 의사일정이라고 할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계약을 해서 등교 수업을 하는데 어, 자기 뭐 사정 있다고 학교에 못 나가고 나서 진행된 수업을 날치기 수업이라고 하는 것과 똑같죠. 국회의원이 해야 할 일은 하지 않고 딴지만 거는 것은 이건 음, 국민이 국회의원에게 부여한 책임을 다하지 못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날치기라는 얘기를 여러 번 쓰던데.
그 과정에 성실하게 참여하지 않은 사람들이 이제 와서 성실하게 수업을 진행한 학생들을 어, 나무라는 이런 이해할 수 없는 뭐 추태와도 같은 것이라고 생각이 들어집니다.
야당 의원 포함해서 어느 누구도 어느 누구 한 사람이라도 어, 반대하거나 유보하자고 했을 때 한 번도 그것을 안 따른 적이 없습니다. 이걸 보고 날치기라고 얘기하는데 동의 안 됩니다.
아, 안타깝지만 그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아서 국회법 절차에 따라서 아, 처리할 수밖에 없고, 의견이 없으시면 아, 축조심사를 마치고 아, 의결하겠습니다. 우리 위원회 안으로 아, 제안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네, 가결됐음을 선포합니다.